문재인 정부의 대표 정책인 치매 국가책임제의 밑그림이 발표됐습니다. 치매 안심센터 이백오십여 곳이 설치되고 요양비와 의료비 부담도 크게 줄어듭니다. 채효진 기자입니다.
오는 십이월부터 전국 보건소에 치매 안심센터 이백오십이 곳이 설치됩니다. 일 대일 맞춤형 상담과 검진, 관리 등 통합 지원이 이루어지고 이십사 시간 콜센터를 통해 야간과 휴일에도 치매 핫라인을 구축합니다. 또 치매 어르신들의 요양 등급을 확대해 가벼운 증상도 장기 요양보험 대상에 포함될 전망입니다. 현재 삼십여 곳에 불과한 치매 시설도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단계적으로 늘어납니다. 특히 치매 안심 요양병원을 확충해 가정에서 돌보기 힘든 이상행동 증상이 심한 환자를 단기 집중 치료합니다.
치매환자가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치매안심형 주야간보호시설과 요양시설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단계적으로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환자 비용 부담도 줄어듭니다. 현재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인 중증 치매 환자의 의료비 본인 부담률을 다음 달부터 십 퍼센트로 인하하고 장기요양 본인 부담금 경감 혜택 대상도 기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한편 전국 노인복지관 삼백오십여 곳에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국가건강검진의 인지기능검사 항목을 늘려 치매 조기 발견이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치매 가족에게 여행 기회를 주는 휴가제와 지문, 지피에스를 활용한 실종 예방 사업도 추진됩니다. 복지부와 과기정통부는 오는 십이월 국가치매연구개발위원회를 구성하고 치매 치료제, 혈액검사 등 중장기 기술 연구에 들어갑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를 바탕으로 종합적인 지원 체계를 마련해 앞으로 국가가 치매를 책임지고 고통을 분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비 채효진입니다.